하기 할까 합니다. 우선 우리 가족은 부모님과 오빠 부부 그리고 저까지 총 다섯 명입니다. 우리 오빠는 굉장히 똑똑했고 물론 공부도 잘해서 회사도 외국계 회사에 들어갔어요. 그리고 그 회사에서도 일을 꽤 잘했던지 인정을 받아서 승진도 빠르게 했고요. 그러던 어느 날 오빠가 미국 본사로 가게 되었다고 했고 미국이 항상 가고 싶어 했기에 우리 모두는 축하해줬어요. 그렇게 오빠는 미국에 꽤 있었던 것 같은데. 어느 날 저에게 문자로 사진 한 장을 보내왔어요. 어때 예쁘지? 오빠 여자친구인데? 라는 말과 함께요. 근데 사진을 보니 여자는 금발의 미국인이었고 오빠 말대로 정말 엄청 예쁘더라고요. 그런 오빠에게 근데 엄마 아빠가 좀 충격 받겠는 걸 제가 오빠에게 문자를 보냈고 그렇지. 그래서 너한테 우선 보내본 거야. 이번 휴가 때 같이 한국에 갈까 하는데 엄마 아버지한테 미리 말은 해야 할것 같아서. 오빠가 짐질 심각하게 문자로 물어왔어요. 그런 오빠에게, 당연하지. 사실 지금 나도 좀 충격인데? 라고 대답을 했고, 그래서 말인데, 네가 미리 말좀잘 해놔봐. 나 드디어 운명의 여자를 만난 것 같아. 난이 여자와 꼭 결혼까지 할 생각이야. 오빠는 여자가 정말 마음에 드는지 제게 간절하게 부탁까지 했어요. 어릴 때부터 우리 오빠는 뭔가 불리한 상황이 되면 어김없이 저에게 아군이 돼줄 것을 요청하곤 했는데, 아마도 저만은 오빠의 편이 되어주길 바랐던 것 같아요. 그런 오빠의 말을 듣고 다음날 TV를 보던 부모님에게 엄마 아빠, 혹시 외국인 며느리는 어떻게 생각해? 제가 무심한 듯 물었어요. 그런 제 물음에 우리 엄마가 외국인 며느리? 난좀 그렇구나. 말도 안 통하고 좀 그렇지 않겠니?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어요. 아빠는 어때? 외국인 며느리? 제가 다시 아빠에게 물었는데요. 나도 좀 그렇구나. 니네 엄마 말대로 말도 안 통하고 아무래도 좀 답답하지. 그리고 손주가 태어나도 얼굴 보기도 힘들고 아빠도 별로 탐탁지 않아했어요. 그런 엄마 아빠를 보며 앞으로 오빠의 길이 참 험난하겠구나 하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근데 그건 왜 물어? 엄마가 제게 물었고 아니 오빠가 미국에 있잖아. 그래서 혹시 거기서 여자친구라도 사귀면 엄마 아빠도 미국 며느리 봐야 할거 아니야. 제가 다시 아무렇지도 않은 듯 대꾸했고. 왜? 네 오빠 미국인 여자친구 생겼대? 설마 아니지? 역시 눈치 빠른 엄마의 눈이 반짝였고 응? 어 그런 거 같아 이번 휴가 때 같이 한국에 올 거라고 하는 거 같아 제가 잽싸게 오빠 여친의 사진을 엄마에게 보여줬어요 그리고 그 모습을 보며 아빠도 궁금했던지 어디 사진이나 한번 보자 라며 두 분이 같이 사진을 봤는데요 그때 당시 두 분의 표정은 참 어떻게 설명하기가 어려운 그런 표정이었어요. 아마도 우리 오빠의 성격을 잘 알고 있던 두 분인지라 더욱 그러지 않았나 싶네요. 우리 오빠는 한번 결정하면 번복하는 일이 절대 없는 그런 성격이거든요. 근데 사진에는 오빠와 오빠 여친이 정말 너무너무 행복해 보였거든요. 엄마 아빠는 그때 이미 알고 계셨을 거예요. 앞으로 참 험난한 일들이 펼쳐지게 될 것이라는 것을 말이죠. 그리고 그뒤 우리 엄마 아빠는 열심히 영어 공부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뭐야 영어 공부하는 거야? 제가 놀라서 물었어요. 휴가 때 같이 온다고 했다며 네 오빠 성격에 그러고도 남을 거다. 아니 왜 하필 우리 아들이 외국인을 만나서 이 고생이야 그래? 엄마는 정말 울상이었는데요. 그런 엄마의 말을 듣던 아빠가 그래도 넌 좋겠구나 넌 웬만한 대화는 다 되잖아. 아니 이게 무슨 날벼락이야. 지금 이 나이에 영어 공부를 다 하게 될 줄이야. 저를 보며 말을 했는데 아빠 얼굴 역시 울상이었어요. 엄마 아빠는 그렇게 정말 열심히 공부를 하셨는데, 어느날은 엄마가, 몰라! 다 때려쳐! 아니, 한국에 오면 지가 한국말을 해야지! 우리가 왜 영어를 해야 해? 라며 짜증을 내기에 이르렀는데요. 그런 모습을 보며 앞으로 오빠와 오빠 여친에게 일어날 일이 눈에 훤하더라고요 그리고 얼마 후에 오빠 휴가 기간이 되었고, 오빠가 정말로 미국인 여친을 데리고, 의기양양하게 들어왔어요. 근데 정말 너무너무 예뻤어요. 오빠 여친의 첫 인상은 말이죠. 그냥 예쁘고 그리고 또 예쁘다 그말 밖에는 안 나왔어요. 그런데 집안으로 들어선 오빠 여친이 엄마 아빠를 보더니 하이 엄마 박준자 아빠 죄만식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를 하며 달려와서는 처음 보는 엄마 아빠를 한 번씩 안아줬어요. 그런 오빠 여친의 말에 얼떨결에 헬로우? 아빠가 어렵게 한마디를 하셨고 그 모습에 제가 그만 크하고 웃음을 터뜨렸는데요. 오빠 여친은 그냥 하염없이 해맑았어요. 그리고는 저를 보더니 하이 쭈히 라며 저도 꼭 안아줬는데 제가 반갑게 영어로 인사를 하자 영어 할줄 알아? 라며 영어로 제게 물었고 제가 그렇다고 하자 뛸 듯이 기뻐했어요. 저는 그런 오빠 여친이 그저 하염없이 귀엽기만 했는데요. 그뒤 오빠 여친과 우리 가족의 좌충우돌 생활이 시작되었어요. 우선 식사를 하기 위해 다들 식탁에 앉았는데요 엄마 춘자 김치 나 김치 좋아해 라며 활짝 웃었는데요 엄마가 그런 오빠 여친을 보며 춘자가 아니고 어머님 춘자 노 따라 해봐 어머님 이라고 말을 했고 옆에서 오빠가 호칭을 자세히 설명해 주는 것을 듣고는 어마님 어마님 아바님 아바님. 오노 oh, no. 춘자 어려워 어렵다라고 말을 하더니 엄마 아빠 편해 라며 활짝 웃었어요.그런데 오빠 여친은 언어 습득력이 굉장히 좋았는데요.오빠를 통해 이미 미국에서 조금은 배워온 듯했어요 어느 날은 오빠가 소피 앞에서 말 함부로 막 하면 안 돼.금방 따라 하니까 조심해야 해.특히 엄마 말이야.그 자주 쓰는 그런 말막 쓰지 마. 라면 당구를 하기도 했지만 이미 익숙해진 것을 갑자기 쓰지 말라고 하면 그게 바로 되는 건 아니잖아요. 엄마는 그런 말들을 쓰지 않으려고 노력은 했지만 잘 되지 않았고 언날은 엄마 친구와 전화를 하면서 우라질 그래서 어떻게 했어? 라며 통화를 하고 있었는데 옆에서 그 말을 듣던 오빠 여친이 우라질? 우라질? 이러며 중얼거렸고 저한테 무슨 뜻이냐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감탄사 비슷한 거다라고 대충 말을 해 줬는데 저녁에 다 같이 식사를 하고 있었는데, 엄마가 만든 잡채를 먹던 오빠 여친이, 우라쥬, 맛있어! 라고 말을 했어요. 그 말에 우리 가족 모두가 깜짝 놀란 채 오빠 여친을 바라봤는데요 우라쥬, 맛있다! 오빠 여친이 엄지손가락까지 치켜 세우며 다시 한번 말을 했어요. 그 모습을 보며 오빠가, 엄마, 내가 이상한 말 쓰지 말라고 했잖아! 라고 말을 했고, 그런 오빠의 말을 듣던 엄마가, 아이고, 얘가 천재네, 천재야! 한번 말하면 다 따라 하는구나! 라며 오히려 신기해 했어요. 그렇게 한달 정도 휴가기간에 오빠와 오빠 여친은 우리 집에서 같이 살았어요. 우선 한국 문화도 배워야 했고 이래저래 같이 지내기로 했었는데 처음에는 반대하던 부모님도 어쩔 수 없이 허락하게 되었는데요. 그 오빠 휴가기간 동안의 기억을 저는 잊을 수가 없어요. 오빠 여친 그 특유의 발랄함으로 그 뒤에도 참 많은 일들이 있었거든요. 오빠 여친은 한국어를 배우기 위해 참 많이 노력했어요. 그래서 휴가 기간 동안 되도록이면 우리 부모님하고 같이 지내기를 원했던 것 같아요. 빨리 말을 배워야 의사소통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했을 테니까요. 그렇게 우리 집에서 살게 된 오빠 여친은 대부분을 엄마와 생활하면서 말을 배우기 시작했는데 문제는 엄마가 드라마를 너무 많이 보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됐는데요. 하루 종일 엄마와 생활을 하던 오빠 여친이 그런 엄마와 함께 드라마를 보기 시작했는데 드라마를 보면서 염병할 인간이네 그려 바람피는 것들은 싹다 조져야 해라는 말을 하면서 드라마를 봤던 모양인데요 우리가 집에 돌아가면 오빠 여친은 어김없이 그날 엄마한테 배운 말들을 연습하기 시작했어요 예를 들면 집에 돌아온 아빠를 보며 만식 아빠 바람 안돼 춘자 아빠 조져버린다라는 말을 하는가 하면 오빠를 보며 지훈 바람 하면. 염, 명, 한, 다! 라는 말을 아주 찰지게 하곤 했어요. 그 말에 오빠뿐만 아니라 아빠도 기겁을 했고, 그런 모습을 지켜보며 저는 그저 웃음이 나올 뿐이었는데요. 너무 황당해서 제가, 헐, 이라는 말을 많이 쓰곤 했는데, 오빠 여친은 그런 제 말도 금세 배워서는, 춘자, 엄마, 헐, 그럼 안 된다요! 라는 말도 했어요. 그런 새 언니 때문에 아빠가 엄마를 보며, 당신 앞으로 TV 그만 봐! 도대체 소피아한테 뭘 가르쳐준 거야? 집에서 소피아 한국어 좀잘 가르쳐봐. 그리고 내 이름 좀 부르지 말라니까. 왜 자꾸 내 이름을 부르는 거니? 아빠가 오빠 여친을 바라봤는데요. 제가 오빠 여친에게 통역을 해줬고 만식, 춘자, 이름, 예쁘다. 오빠 여친이 이해가 안 된다는 표정으로 아빠를 바라봤어요. 그리고는 나도 한국 이름, 춘자 이름, 예뻐. 나도 이름 좋. 라는 말을 했어요. 그런 오빠 여친을 보며 우리는 오빠 여친의 이름을 짓기 위해 회의를 했고 우리가 여러 가지 이름을 보여줬어요. 아름 수빈 민서 뭐 그런 이름들 말이죠. 하지만 그 이름들을 본 오빠 여친은 노자 no, 없다 라며 이름을 거부했고 결국 그 여러 가지 이름 중 오빠 여친이 선택한 이름은 춘자와 비슷한 이름인 영자였어요. 오빠 여친이 선택한 이름을 보며 저는 그저 웃음밖에 나오지 않았는데요. 오빠 여친은 그저, 춘자, 영자, 굿, 예뻐, 라며 좋아했어요. 그리고는 오빠 여친 집에 전화를 해서 자랑을 하게 이르렀는데요. 한참을 웃으며 통화하는 모습을 보며 엄마가, 영자가 뭐라고 하는 거냐? 너쟤 하는 말 해석 좀 해봐라. 도대체 뭐라고 하는데 내 이름까지 계속 말하는 거야? 라고 물었고, 엄마의 말에 제가, 그러니까 요약을 해보면, 엄마, 나 한국 새 이름 생겼어. 내 한국 새 이름은 영자야 영자. 우리 시엄마 이름은 춘자. 내 이름은 영자. 예쁘지? 뭐 이러고 있는데? 제가 엄마에게 통역을 해줬는데 제 말을 듣던 엄마가 아니 얘는 왜 자꾸 내 이름을 막 불러대? 환장하겠네 진짜? 라고 말을 하더니 통화 중인 오빠 여친에게 성큼성큼 다가가더니 영자야 춘자 하지마 춘자 노 no, 오케이? Okay? 라고 말을 했어요. 그 모습에 제가 그만 웃음이 터져버렸는데요. 아무리 봐도 엄마 오빠 여친은 환장의 짝꿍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외할머니가 병원 검사 때문에 지방에서 올라오셨는데요. 우리 집에서 며칠 있다 가실 예정이었어요. 그렇게 외할머니가 집에 오셨고 그런 외할머니를 보며 오빠 여친이 "안녕하세요, 할머니."라고 또박또박 인사를 했어요. 그리고 그런 모습을 보던 우리 엄마가 "아이고, 우리 영자가 아주 말을 잘하네. 아주 잘했어." 굿이야, 굿! 이라며 칭찬을 했는데 그 말을 듣던 우리 외할머니가 영자는 또 누구냐? 라고 물었어요. 영자? 영자는 우리 예비며느리지? 엄마가 활짝 웃으며 말을 했는데요. 아니, 그 많은 이름 중에 영자가 뭐야, 영자가? 외할머니가 피식 웃었어요. 참 신기하게도 오빠 여친은 외할머니와도 잘 지내더라고요. 말은 잘안 통하는데 이상하게 잘 맞더라고요. 그런데 문제는 외할머니와 있는 동안 오빠 여친의 한국말이 점점 이상해져 갔는데요. 어느날은 엄마가 끓인 김치찌개를 맛보던 오빠 여친이 환장하네! 라는 말을 했고, 그 말에 밥을 먹던 우리가 깜짝 놀란 채 다들 오빠 여친을 바라봤는데요. 환장하네! 맛있다! 그러고 있더라고요. 그 말에 아빠가 저 말은 또 누가 가르쳐 줬어! 라고 버럭 했는데, 내가 아까 드라마 보면서 하는 말을 배웠네? 아이고야 빨리도 배우네 아주 신기하네 머리는 금색인데 김치찌개를 어떻게 저렇게 잘 먹어 그래? 라며 외할머니가 감탄하고 있었는데요. 그런 외할머니 말을 듣던 새언니가 아이고야 우라질 신기하네 라며 활짝 웃었어요. 그 모습에 저는 또다시 웃어버리고 말았는데요. 그때쯤 저는 오빠 여친에게 새언니라는 호칭을 사용하고 있었어요. 새언니는 항상 그냥 해맑았어요. 우리 모두 출근을 하고 나면 할머니와 엄마 그리고 새언니 셋만 있었지만 큰 문제 없이 잘 지냈거든요. 오빠는 외출하는 날이 많았지만 새언니는 한국 가족에 익숙해져야 한다며 거의 집에 있었어요. 단지 가끔 저한테 전화를 해서 통역을 요청하기도 했지만 나름 셋이서 잘 지내고 있더라고요. 그러다가 어느 날 새언니가 한글 멋져 한글 배워야 해라는 말을 했고. 엄마와 새언니의 한글 공부가 시작되었어요. 사실 나쁘지 않았던 것이 맨날 집에서 드라마만 보던 엄마가 활기를 찾기 시작했는데요. 어느 날은 집에 갔더니 집 구석구석에 낱말 카드가 가득 붙어 있기도 했어요. 새언니는 그렇게 한글 공부를 해나갔고 새언니가 낱말을 익힐 때마다 아이고 우리 영주 잘한다! 아주 천재야 천재라며 엄마가 즐거워했어요. 그렇게 새언니는 짧은 시간에 한국어가 꽤 많이 늘어갔지만 존댓말은 여전히 어려워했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지방에 있는 큰댁의 가족들이 다 모이게 되었어요. 큰댁의 제사를 지내러 가게 되었는데 세원이도 가겠다고 따라 나섰어요. 그리고 평소 질투심이 많던 큰엄마 큰아빠는 그쯤 아주 신이나 있었는데 우리 오빠가 외국인 며느리감을 데리고 온 것을 아주 고소해하고 있었다고 해야 할까요? 항상 공부 잘하고 뭐든지 빠지는 게 없던 오빠와는 달리 큰집의 사촌 오빠는 항상 말썽만 부리고 다녔었는데 그래도 얼굴이 꽤 잘생긴 편이라 부잣집 여자와 결혼을 했거든요. 사촌 오빠 새언니는 친장이꽤 부자라고 했는데 사촌 오빠가 사촌 오빠 새언니네 친장 아버지가 운영하는 곳에서 일을 하고 있다며 그렇게 자랑을 했거든요. 근데 그 잘나가던 우리 오빠가 금발머리 여자와 결혼을 한다고 하니 아주 기세등등해진 큰엄마 큰아빠가 엄마 아빠에게 큰소리를 치기 시작했어요. 그날 큰엄마 큰아빠는 계속해서 우리 엄마 아빠를 놀려대기 시작했어요. 먼저 큰 집으로 들어서는 우리를 보며 큰아빠가, 아이고, 금발머리 며느리 왔구나! 라며 희죽거리며 웃고 있었는데요. 전에도 말했지만 우리 새 언니가 엄청 똑똑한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 정확히 알아듣지는 못하지만 대충 뉘앙스 정도는 알아듣는 듯 했는데요. 큰아빠의 말을 듣던 새 언니가 처음에는 그냥 웃으며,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를 했어요. 그랬는데 그런 새 언니의 발음이 약간 어색하긴 했겠죠. 그런 새 언니를 보며 큰엄마가, 아니, 동서는 말도 안 통하는데 어떻게 지내? 이래서 외국인 며느리는 참 그래. 다시 봐도 머리가 어쩜 저렇게 금발이야, 그래. 새 언니의 머리를 만졌고, 아마도 그때부터 새 언니의 표정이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런 새 언니의 표정 때문이었을까요? 그 순간 저도 모르게, 이렇게 아름다운 사람이 참 드물긴 하죠? 우리 새 언니 어딜 가나 다들 쳐다볼 정도거든요? 제 입에서 그 말이 나오고 말았어요. 평소에는 어른들 말에 끼어들고 그러지 않는 성격인데 괜시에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그리고 그런 제 말을 듣던 큰엄마가 여자가 얼굴만 예쁘면 뭐해 다 얼굴값 한다고 괜히 골치만 아프지 모름지기 며느리감으로는 우리 며느리만 한 애가 없지 라며 아주 의기양양하게 웃었고 우리 새언니 얼굴도 예쁘고 머리도 거의 천재예요. 혹시 우리 새언니 미국 명문대 졸업한 건 알고 있으세요? 저도 지지 않고 말을 했어요. 그런 저를 보며 큰아빠가 너는 어떻게 된 애가 어른한테 그렇게 꼬박꼬박 말대꾸야? 보라했지만 말대꾸한 거 아닌데 우리 새언니 자랑한 건데? 라며 제가 씩하고 웃고 말았는데요. 큰엄마가 저를 째려보고 있었고 우리 새언니가 제 옆에 오더니 뭐라고 한 거야? 라고 영어로 물었고 그냥 언니 예쁘다고 한 거야. 라는 제 말에 새언니가 활짝 웃으며 저를 꼭 안아줬어요. 그 뒤에도 큰엄마 큰아빠 부부는 계속해서 사촌 새언니 자랑을 하느라 여념이 없어 보였고 사돈이 그 지역에 유지다 뭐다 하면서 아주 그렇게 자랑을 하더라고요. 그런 모습에 우리는 그저 웃고 말았고요. 그러다가 잠시 후에 결혼식은 언제 하는 거야? 라고 큰엄마가 물었어요. 그렇게 우리는 언제쯤 결혼식을 할 거다 뭐 그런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그럼 미국에서 사람들도 오겠네? 큰엄마가 물었고 당연하죠 사돈인데 다 오셔야죠. 한국에서 한번 하고 미국에서도 해야죠. 이번에도 제가 대답했어요. 완전히 국제 결혼식이네. 아주 재밌겠네. 라고 말을 했는데, 왠지 말하는 뉘앙스가 조금 불쾌감을 느끼게 했어요. 그런 분위기를 느꼈던 것인지, 새 언니도 딱히 많은 말을 하진 않았고, 가끔 저한테 와서 영어로 이것저것 물어볼 뿐이었어요. 그렇게 우리는 제사만 지내고 급히 다시 올라왔는데, 올라오던 도중 새 언니가 저에게, 왜 화났어? 저 친척들이 뭐라고 해? 라며 다시 영어로 물었고, 아니 작은해진 며느리가 부자라고 엄청 자랑하는데 얄미워서 그래. 뭐 그런 식으로 대답을 했는데요. 부자? 한국에서는 얼마가 부자인데? 라고 영어로 물었고 저는 그저 모르겠어. 엄청 부자라고 하네. 근데 신경 쓰지 마. 괜히 허세 부리는 거야. 제가 다시 대답을 했는데요. 그 말을 들은 새언니가 고개를 갸웃뚱거리며 뭔가를 골똘히 생각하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잠시 오빠를 보더니. 우리 집 정도면 부자 아닌 거야? 라고 영어로 물었고, 부자 맞지? 그것도 엄청 부자? 라며 오빠가 웃고 있더라고요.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그저 둘이 농담하는 줄 알았는데요. 그런데 얼마 후에 우리 가족 모두는 어마어마한 사실을 알게 되었답니다. 그렇게 얼마 후큰 엄마, 큰 아빠가 서울에 볼 일이 있어서 우리 집에 들렀는데요. 제가 보기엔 우리 집에 들른 이유가 마치 그집 며느리 자랑을 하기 위해 온 사람들처럼 아주 신나서 떠들어대기 시작했어요. 이래서 남자든 여자든 결혼을 잘해야 해. 공부만 잘해서 좋은 애다 들어가면 뭐해? 우리 아들은 얼굴 잘 생겨서 결혼 한 방으로 아주 인생이 바뀌었잖아. 라며 자랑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그 와중에 또 다시 우리 아빠를 보며 그러니까 서방님네도 잘 보고 결혼 시켜야죠. 아무리 세상에 좋아졌다고 해도 금발 외국인이 뭐야? 사람들이 다 수근거릴 걸. 큰엄마가 다시 우리 새언니를 바라보며 말을 했는데요. 그런 큰엄마의 말을 듣던 새언니가 저에게 물었고 제가 통역을 해줬는데 제 말을 듣고 우리 아빠 부자야라는 말을 했고 그러셔요. 그래 한국말 많이 늘었네. 내말 알아들은 거야? 그래. 니네 엄마 아빠는 뭐 하시는데? 큰엄마가 새언니를 놀리듯 물었는데요. 제가 옆에서 통역을 해줬고 우리 아빠 소키워라고 새언니가 영어로 대답했고 제가 다시 통역해주자. 그 말에 큰엄마의 표정이 아주 볼만했는데요. 뭐? 소 키운다고? 난또뭐 대단한 거 하는 줄 알았네. 소 키우려면 한 천마리 정도는 키워야 어디 가서 좀 산다는 소리 듣지. 부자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어디서 사람을 놀리고 있어. 라며 새언니를 놀리며 말을 했어요. 그리고 옆에 있던 오빠가 저기 우리 소피아네 집도 엄청 부자인데. 라며 한마디를 툭하고 던졌는데요. 소 키운다잖아. 그리고 그렇게 부자인데 왜 이러고 있는 거니? 큰 엄마가 큰 소리로 말하며 오빠를 다시 비웃었어요. 그럼큰 엄마의 물음에 그게 소피아가 같이 지내면서 한국어도 많이 배우고 싶다고 하고 결혼하게 되면 아마도 저는 미국에 나가서 살지도 모르는 일이기도 하고 오빠가 그냥 무심한 듯 대답을 했는데요. 그래? 아무리 그래도 우리 며느리 집보다야 부자겠니? 우리 며느리 집하고 비교가 안 되지. 감히 어디서? 라며 다시 비웃었어요. 하지만 오빠와 새 언니는 그저 웃을 뿐별 다른 말을 하지 않았는데요. 그뒤 오빠와 새 언니는 휴가가 끝난 뒤 미국으로 돌아갔고 얼마 후에 둘의 결혼식 날짜가 정해졌고 우선 미국에서 결혼식을 한 다음 한국에서 또한번 결혼식을 한다고 했어요. 그렇게 우리는 친척 몇 분만 모시고 미국으로 가기로 했고 미국으로 이동하는 비행기표부터 숙박 비용까지 모든 비용을 새 언니네 집에서 다 해줬는데요. 미안했던 우리 부모님이 어쩔 줄을 몰라 했으나 괜찮아요 엄마 아빠 착해서 좋아요 라는 말만 할뿐 새언니는 그저 활짝 웃을 뿐이었어요. 그렇게 우리 가족은 얼떨결에 미국에 가게 되었고 결혼식을 집에서 한다는 소리를 들었기에 우리는 차든 어른 집으로 갔는데요. 공항에 내리자마자 고급 리무진이 대기하고 있었는데 그 모습을 보며 다들 입이 딱 벌어져 있었어요. 우리는 차를 타고 새언니 집으로 갔는데요. 공항 앞에 서있던 차를 보며 질투가 나기 시작한 큰엄마가 무슨 결혼식을 집에서 한다는 거야? 결혼식장 잡을 돈도 없나? 라고 중얼거렸지만 우리 가족은 이미 리무진에서부터 뭔가 심상치가 않다고 느꼈기에 그런 큰엄마의 말을 그저 무시한 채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었어요. 그렇게 한참 후에 리무진이 새언니 집에 도착을 했는데 차 안에서 밖을 내다보니 정말이지 어마어마한 대저택이 있었어요. 그것을 본 우리는 결혼식을 집에 사는 이유를 알게 되었는데요. 정원 또한 어마어마했는데 그 정원에서 사람들이 결혼식 준비를 하느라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었거든요. 정말이지 TV에서 보던 그런 대저택이었어요. 우리 가족은 모두 눈이 휘둥그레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건 집의 규모가 그저 어마어마하다는 말밖에 다른 어떠한 말도 표현할 수가 없었어요. 그 집을 보며 친척들이 모두 놀란 채 눈이 휘둥그레져 있었는데요. 잠시 후에 새 언니가 사둔 어른과 함께 집안에서 나왔고, 춘자! 엄마! 라며 뛰어왔어요. 그 말에 우리 엄마가, 그래, 영자야! 라며 새 언니를 와라 끌어 안았는데요. 그 순간 안 사둔 어른이 엄마를 보며, 춘자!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를 했고, 그 모습을 보며 아빠가, 니 엄마 이름이 국제적인 이름이 되었구나. 아주 대단한 이름이네 라며 웃었어요. 그리고 정말 재미있었던 게 말이죠. 새 언니가 친척들에게 인사를 하다가는 큰댁 가족들을 보며 이거 부자 아니야? 우리 집 훨씬 커요. 진짜 부자. 자랑 안 해? 라는 말을 했는데요. 그 모습에 큰댁 가족들의 표정이 정말 과감도 아니었어요. 사돈 어르신들도 굉장히 좋은 분들이셨어요. 그렇게 집으로 들어가 집 구경을 했는데요. 저는 살면서 집안에 엘리베이터가 있는 집은 처음이었어요. 마치 제가 특급 호텔에 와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어요. 모든 것이 전부 럭셔리 했거든요. 그렇게 오빠 부부는 성대한 결혼식을 올렸고, 정말이지, 모든 것이 어마어마했어요. 결혼식이 끝난 다음 제가 오빠에게, 이렇게 부자인데 오빠는 모른 거야? 라고 물었는데, 아니? 알고는 있었는데, 이렇게 부자인 줄은 몰랐지. 생각보다 더 부자네? 라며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대답했어요. 새언니 말에 따르면 사돈어른 댁은 기업형으로 목장과 농장을 운영하고 계신다는데 그 크기만 해도 서울보다 크다고 했어요. 키우는 소만 해도 무려 5만 마리가 넘게 있고 하와이에도 저택이 있다고 했는데요. 나중에 새언니가 하와이에도 놀러가자며 해맑게 웃었어요. 그뒤큰댁 가족들은 기가 팍 죽어버렸는데요. 집으로 돌아오는 내내 단 한마디도 안하고 입만 내밀고 있었어요. 소 키운다고 그렇게 비웃더니 개망신 당한거죠. 그러니까 사람에게 그렇게 함부로 대하는 게 아닌데, 어찌나 고소하던지 말이죠. 그런 큰데 가족들을 보며 문득 모든 것을 돈으로 판단하는 것을 보며 참 한심할 뿐이더라고요. 그리고 오빠 부부는 그뒤 한국에서 다시 한번 결혼식을 올렸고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답니다. 새 언니가 새 언니 집에서 외동딸이라고 하는 말을 듣더니 큰 엄마가, 그게 대체 얼마야? 라는 말을 하기도 했는데, 모든 것을 돈으로 판단하는 큰엄마의 모습에 그저 씁쓸할 뿐이더라고요. 그뒤 큰엄마는 사촌오빠 세언니 얘기는 한마디도 꺼내지 않았어요. 하지만 우리는 세언니가 부자인 것보다는 인성이 바른 것이 더 좋았는데 부자라는 티도 별로 안 내고 지금도 세언니는 그냥 평범하답니다. 요즘은 말도 꽤 잘해서 부모님과 자주 영상통화도 하고 잘 지내고 있어요. 물론 처음에는 문화와 언어 때문에 모두가 힘들기도 했지만 서로가 조금씩 배려하니 그것도 별 문제가 되진 않더라고요. 그걸 보며 우리나라 시월드다 뭐다 말이 많은데 조금씩 배려하면 정말 좋지 않을까 하고 생각해 봅니다.